자, 이제 삭제 가볼게요. 자, 삭제는 네, 여기 else if 하고 command 점 equals 하고 삭제하고 들어와서 자, 여기서 id 값을 어떤 id 값으로 삭제할 건지를 한번 입력을 받을게요. 그래서 여기서 안내 멘트로 네, 삭제할 id를 입력하세요 하고 네, 이렇게 하고 요거는 그냥 안내 멘트로 뜨고 밑에서 한 번 더 해서 id 네, 이렇게 해서 입력 받을게요. 자, 이렇게 입력 받고 입력 받으면 네, 입력 받을 수 있게 sc next line 네, 얘는 trim을 해주면 좋겠죠. 그래서 remove id라는 변수에 입력을 받을게요. 자, 이렇게 입력 받고 아, 네, 그리고 이건 next line이기 때문에 에러가 터지겠죠. 네, int 값으로 못 넣으니까 얘는 어떻게 하면 된다? Integer 객체 불러와서 get parse int 안에 넣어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int 값으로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고 자, 이렇게 입력 id 값 받으면 얘를 이제 찾아와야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찾아오냐면 자, 전체를 이제 돌려보면 되겠죠. 그래서 for문에서 자, int i는 0부터 i 사이즈 아 i를 array list, 그러니까 article list의 사이즈만큼 반복을 시키고 i plus plus 해서 얘를 반복을 시킬게요. 자, 그래서 if문을 걸어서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서 얘를 예, 비교해서 가져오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얘를 가져오려면 article list에 자, 일단 remove id랑 같은 애 찾는 거니까 remove id랑 예, article list에 get 를 통해서 하나씩 가져올 건데 여기 안에 있는 그 객체 안에 id 값, get id를 가져와서 비교할 거죠. 자, 이렇게 같은 애가 등장하면 어떻게 한다? 걔를 삭제할 거다. 그래서 네, article list remove 해서 네, 걔를 이제 뭐 삭제하려면 인덱스를 인덱스 말고 예, 인덱스를 뭐 넣으셔도 되는데 뭐 인덱스를 넣던 아니면 예, 해당 객체를 불러와서 그 객체를 넣던. 그래서 인덱스 들어가시면 혹은 뭐 아까 전에 호출해 왔을 때 article list하고 리무브라고 했을 때 여기 뒤에 두 가지가 있었죠. Object를 예, 해서 넣는 경우가 있고 int형 인덱스를 넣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 인덱스는 말 그대로 얘의 인덱스를 넣으면 자, 배열이 적재되면 인덱스 키값이 생기죠. 그래서 그 인덱스를 넣어서 삭제도 되고요. 나는 object를 넣어서 삭제하고 싶다 이러면 예, 요 객체에 article list get id를 통째로 넣으셔도 되고 그래서 둘 중에 하나 방법을 이용해서 예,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삭제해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삭제하고, 자, 얘가 삭제가 끝나면 어떻게 하면 돼요? 안내 멘트로 네. 네. 자, 그래서 요거는 remove id. 네. 네. 일단 이렇게 삭제시키면 삭제가 되겠죠. 그래서 실제 한번 삭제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 등록을 하나 하고 목록 보면 예, 목록 나오고 삭제 한번 해보면 삭제, 예, 목록 그럼 안 나오죠. 예, 그래서 이렇게 삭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